다 괜찮으니까 힘내라. 그러면서 이걸 딱 저한테 주셨어요.
아, 이걸요?
이거를
그래서 하자.
다들 이제 다음 걸로 다음 거 한번 팔아볼까요, 여러분?
그래요.
누나 누구부터 얘기할래?
와!
얘기할래?
야, 이거!
와우.
야, 이거 괜찮은 거야? 방송으로?
하네요.
아, 네네. 아, 이번 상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요즘 젊은 세대에서 굉장히 핫한 물건인데.
아, 오, 오, 그렇군요.
아, 예.
보통 어떨 때 쓰나요, 이런 걸?
보면 가족들하고 이제 식사를 딱 했는데 집 방에 들어오니까 이제 좀 혼자 이제 갑자기 외로운 거야.
네. <laughs>
이제 허무한 느낌.
혼자 외로울 때?
제 제자리 빨리 빨리.
어,
이거를 딱 꽂으면은 이제 그게 기분이 날아가는 거지.
어. <laughs>
어.
이거 아까 사용했던 피규어도 외로울 때 사용하신다고 했는데 그럼 같이 곁들여서 사용하시는 건가요?
어, 그래요. <laughs>
같이 쓰면은 진짜 좋아요. 거의
저요?
아, 피규어랑 곁들여서.
세트로 쓰는 거기 때문에. 아, 저는 둘 다 써요. 매일 밤마다.
아, 그럼 잠깐만요.
길 걸어가다가
악녀님은 언제 썼어요? 악녀님은?
저는 근데 이게 개인적으로 외로울 때 사용한다고는 하는데 저는 이게 온 가족이 다 같이 사용해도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어.
이걸 온 가족이?
우리 예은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석 때 가족들 다 같이 모일 때 이걸 다 같이 썼었어요. 예, 우리 예은 씨.
어. 아, 공파씨.
문화예요.
공파씨, 공파씨.
네.
부작용이 심할 텐데.
공파씨네 가족들은 이걸 안 쓰셨나요?
아, 저희는 잘 안 썼는데 이게 약간 문화 차이가 근데 예은
이 새끼 봐.
야, 얘 빠져나가네.
함께.
저는 프로포즈 할
평생을?
알겠습니다.
때, 여자친구가 이걸로
평생을.
평생을.
프로포즈하면은 바로 결혼해요.
아, 꿀팁이네요.
오.
이거 공파리파 씨밖에 없고 이제 악녀님이랑 뭔가 잘 되고 싶으면 이걸 선물해 주면서
<laughs> 어, 어.
프로포즈
어.
고백을 하면
선물로 여자친구가 주면
확고한데?
100%다. 자, 그러면은 낙찰하고 이제 안사로 한번 저희 한번 결정을 해볼까요?
전 개인적으로 이거 궁금해서 살래요.
아, 좋습니다.
저도 하겠습니다.
나이스.
그 악녀님의 모든 가족들이 다 사용했다는 이거.
<laughs>
판매력의
아, 이제 확인해도 되나요, 그러면? 확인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비아그라.
온 가족이 함께 쓰는 비아그라.
야, 플스보다 더 많이 팔렸대.
그 피규어.
이걸 선물하면서 고백하면 결혼까지 가겠다.
아, 아니 갑자기 노래 하나가 떠오르네요.
그리고 피규어랑 같이 밤마다 같이 사용하는 비아그라.
자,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
춤을 춰요.
이히.
엄마 미안해!
왜 춤을 추십니까? 아,
자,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도 한번 가볼까요? 아.
대박인데.
그럼요.
어? 이거는
와!
자, 제가 진짜 바로 말하겠습니다.
말만 잘해준다면.
전 지금 이거 쓰고 있습니다.
지금 쓰고 있다고요?
네, 지금 이거 쓰고 있습니다.
지금요.
예.
언제부터 사용하셨어요, 오늘?
아, 지금 이거 방송 시작하기 전부터 썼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있어야 좀 안심이 돼요, 저는.
방송 시작하기 전부터.
예.
이게 있어야.
이게 약간 연인들이랑 써도 괜찮아요.
연인들, 예를 들어서 어떤 방식으로 써야 돼요?
오. 어떻게 쓰는데 예를 들어서 언제?
특히나 첫날 밤에!
첫날 밤 너무 좋아.
첫날 밤에 이거.
아구이뽀 씨는 이거 첫날 밤에 쓰셨나요?
제가 첫날 밤에 어디 있어요? 씨발! 결혼 안 했는데!
<laughs>
그게 무슨 질문이에요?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러면
아,
제가 설명할게요.
다시
제가
죄송합니다.
바꿀게요.
설명할게요.
아, 결혼 유무를 몰랐어요.
제가 설명할게요.
아, 미안합니다. 아, 예.
아구이뽀님, 그 첫날 밤이 된다면 이걸 사용하실 거예요?
아.
아니, 그러면 저는 이거 허니문에 정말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아, 미쳤죠?
본인은 쓰겠다?
꼭 챙겨가요, 이거. 네.
아버님, 제가 이거 아버님한테 선물을 한다면 나중에 캠 켰을 때 착용하는 걸 보여주실 수는 있으실지.
네. 아, 당연하죠. 저는 이거
어.
와, 약속했어요.
특별히요, 특별하게.
와, 나 진짜 너무 너무 지금 기대 중.
아, 다들 너무
나 설레. 나 사겠습니다. 저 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걸.
아버님 그럼 약속 하나 하세요. 저는 제가 낙찰을 하면 이거 사용하셔야 합니다.
어떤 걸요? 네. 그러면은 저도 자랑스럽게 이제 그럼 방제다 악녀님이 주신 선물 사용해보기 하고서 저희 그럼 이거 할게요.
<laughs> 오.
좋아, 좋아, 좋아.
잠시만요.
왈도님한테는 제가 선물해드릴 테니까 이걸 쓰고 저랑 싸움, 뭐 격투 이런 거 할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럼 스타킹 쓰나요?
아, 그쪽은 그러면 스타킹이랑
스타킹으로 전 이걸 쓸 테니까 스타킹으로 싸우실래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낙찰하죠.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야, 이뻐야,
네.
감사합니다.
잘했다. 네가 캐리했다.
확인해볼까요? 네, 확인해볼까요?
네.
<laughs> 와우.
와우.
아, 너무 좋다.
아구야, 나는 털 달린 걸로 보내줄게.
정말.
저 근데 정지 안 먹겠죠? 저기 그거 끼고 하면?
<laughs>
그래, 괜찮아. 이미 공파랑 내 머릿속에 썸네일가 많이 잡혔어.
이거 아.
와, 이걸?
와, 뭐야, 나 어딨어, 뭐야.
와우. 야, 센데, 이거?
이거 파네?
역대급인데, 이거?
아, 초등학교 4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저를 이걸로 혼내셨어요.
아, 진짜.
아, 그렇구나.
제가 그때 당시에 짝꿍하고
아, 이걸로요?
좀 다르네.
아, 근데 말이 될 것 같긴 해.
아, 좀 다르네.
말이 될 것 같긴 해. 틀리진 않아.
야, 선생님이 창의적이다.
저는 저거 중학교 때 혼났습니다. 저희 부모님한테, 예.
아, 중학교 때요?
네, 중학교 때 저희 부모님한테 요걸로 혼났거든요.
아, 집에서 그런, 예.
그러면은 와나나 씨 같은 경우에는 약간 노예 친구들이 몇 분 계시잖아요. 특히나 그 김은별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이제 혼을 낼 때도 이걸 좀 많이 쓰셨나요, 최근에?
머리에 박혀 있어요.
<laughs> 어.
이게 아니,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저는 밖에 좋은 게 저는 여기 트라우마가 약간 있는 게 학창 시절에 언제였지?
또 학창 시절이야.
초등학교 2학년 때 제가 왕따를 당한 적이 있는데 이걸로 집단 구타를 당한 적이 있어요.
아, 이걸 혼났기 때문에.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사자, 사자!
어, 사자, 사자.
사자, 사자!
아, 무조건 사야 돼, 이거.
사자, 사자. 저도 혼내주신다며.
확인해도 되나요?
아, 예, 확인하세요.
아, 예, 확인하셔도 됩니다.
이거 뭐야?
아, 개껌이었습니다.
개껌이요, 개껌.
아씨.
개껌.
이걸로 집단 구타 당했대.
좀 기대 중, 좀 기대 중.
와! 이거 뭐야?
오.
와, 이걸?
예은 씨가 먼저 한번 팔아볼래요, 이번엔 그러면?
저는 요즘 개인적으로 이거를 사용하지 않으면 인생의 절반을 좀 손해본 게 아니었나.
아, 인절반.
아.
인절반이 여기서.
예. 혹시 다들 이거 사용 안 해보셨어요?
보통
아, 사용해봤죠.
다들 사용은 해봤죠,
사용해봤죠.
그래요. 다 한 번씩은 경험이 있어요, 이거는.
이거는. 모든 사람들이 사용해봤을걸요?
무조건 경험이 있어요, 이거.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진짜 슬픈 일화가 있는데 꼭 다 조용히 들어주셔야 돼요.
네.
진짜 눈물 날 것 같은데. 진짜 혼자 그냥 방에 쭈그리고 앉아서 되게 힘들어서 엄마가 딱 방문을 열더니 공파야 진짜 다 괜찮으니까 힘내라 그러면서 이걸 딱 저한테 주셨어요.
아, 이걸요?
이거를 가지고
아, 네, 네.
네네, 이걸요?
네, 이거를 가지고 이제
그러면 공파리파 씨 이거를 그러면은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이걸 생일 선물로 드려도 그러면 정말 기뻐하실 건가요, 그러면은?
네네. 저는 방송에서 착용까지 할게요. 받아서.
와, 야, 들었습니다.
리뷰까지 하겠습니다.
예, 들었습니다. 들었습니다.
리뷰까지 할게요.
예.
이거 아구이뽀한테 받은 선물이다. 이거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건데 캠 켜고 바로 보여주겠다.
너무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또 좋은 상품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중고가가 굉장히 높아서 사람들이 많이 원해요.
아, 이걸
중고로도.
<gasps> 와!
중고로.
공파야, 너만 지금 개손해야. <laughs>
아, 저 새끼 물렸네.
나 모르겠다.
오케이, 오케이. 낙찰, 낙찰.
개물렸어.
낙찰, 낙찰.
자, 낙찰. 자, 이제 확인하셔도 됩니다.
자,
확인해주세요.
확인해도 되나요?
아, 야, 씨발, 공파야, 너 어떡하니?
어이구.
0828은 과거 생방송에서 생리현상 실수로 인해서 트라우마가 생겼고 어머니가 기저귀를 선물해가지고 그게 회복이 되었으며 와나나가 쓰던 기저귀를 선물 받고 또 아구이뽀가 선물한 기저귀를 차고 인증샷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렇군.
와!
낙찰! 자, 설명해도 될까요?
아구이뽀님도 이걸로 많이 장난쳐보셨나요?
그럼요. 저는 이거 제가 최애 장난감이었어요.
오?
저 이거 보면 환장을 하거든요.
어.
조만간 어린이 유튜브에서도 이게 대세로 뜰 겁니다.
근데 이거를
네?
어린이 유튜브에서.
네.
지금 이게 지금 키즈 채널에서 지금 아주 핫합니다.
어린이 유튜브에서요.
이게 또 이걸로서 이제 하는 ASMR이 제가
아.
아, 미쳐져.
볼 때는 큰 갈 거예요.
아, 잠시만요.
아, 그건 좀 좋긴 하네요.
아구이뽀 씨 이걸로 그럼 본인이 예를 들어서 막 기회가 생겼다. 이걸 받는 뭐 기회가 생겼다. 이걸 ASMR 해가지고 본인 유튜브에 올릴 생각이 있다?
그게 왜 자꾸 제가 뭘
<laughs> 내가
본인 좋아하니까
가지고
보기엔 약간 좀 그런
ASMR.
이런 좋은 컨텐츠 우리 왈도쿤한테 양보하고 싶거든요.
쪽인데. 그럼 제가 이걸 들고 아구이뽀한테 쓸게요.
어?
그걸 왜 나한테 씁니까?
그럼 되겠죠?
아, 이걸 아구이뽀한테 쓴다. 네.
네, 가끔 이거랑 엄마랑 저랑 같이 쓰거든요.
혼자서 많이 쓰시는구나.
엄마랑 저랑 같이 써요.
예? 예?
엄마랑요.
엄마가 저 혼낼 때 이걸로 혼냈어요. 너 왜 잘못했니?
맞아요, 맞아요.
죄송합니다.
아, 네네네네네.
예.
그렇구나.
<clears throat>
왜?
어머니가 이걸로 혼내시면서 뭐라고 하셨나요?
어? 이놈의 새끼! 어? 제 엉덩이를 마구 때렸습니다. 저는 약간 이거 보고 눈치를 깠는데 이거 그 수갑이랑 잘 어울려요.
유튜브에다가
죄송합니다.
수갑이랑 어울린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할 수 있죠.
지갑이랑
오케이.
전 제가 한 발언에 모두 후회하고요.
가죽.
뭐
전 조졌고요. 전 조졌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이미 조졌어.
저는 도쿤 씨가 했던 말들이 굉장히 많이 생각이 나서 고민이 많이 됐는데 안 살래요.
사지 마세요.
예.
알겠습니다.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내가 아는 재질과 좀 다른데? 야, 이걸 엄마랑 같이 쓰고 나 엉덩이 많이 맞았다고? 엄마 미안해.
그러니까.
<laughs> 엄마 미안해.
많이
이빠야, 조만간 생일날 이거 가지러 갈게. 제일 기대된다.
네.
이 사람들이 제일 기대돼. 와,
어. 초홍 씨는 이 물건을 언제 보셨어요?
저는 잠잘 때 주로 사용하는데 이게 이 제품이 있으면은 이 제품을 베개 맡에다가 같이 두고 자면은 좋은 꿈을 꿉니다.
네네.
좋은 꿈을.
아,
이 제품이 이제 꿈에도
아, 이거 맞지.
맞지.
좋거든요.
좋은 꿈꾸지.
이것도 맞는 말이야!
맞지.
굉장히 좋은 꿈꿔요.
네, 이게 정말 여러분들의 꿈에 정말 좋은 영향을 줘가지고 잠을 잘 때 또 내가 불면증이 있다 혹은 꿈을 좀 안 좋은 꿈을 꾼다 이러신 분들한테 정말 좋거든요. 약간 수면에 장애가 있는 분들에게 이것만 있으면, 이 아이템만 있으면 당신도 정말 좋은
맞죠, 맞죠.
요
내가 알고 있는 건 많이 다른데?
꿈에서 정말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죠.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아이작 뉴턴이 사과나무 밑에서 사과를 저기 중력을 알았다 하는데 사실 이 물건이 나무에서 떨어진 걸 보고 중력을 알게 된 거예요.
<laughs>
예?
네.
아니 사기꾼 아니야 이 사람? 이 사람 <laughs> 거 얼굴 까봐. 사기꾼 아니야?
아이작 뉴턴은 사과를 줍지 않았습니다. 이 물건을 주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솔직히 근데 이게 바닥에
중력이 존재하는 거예요.
아, 아이작 뉴턴이
떨어져 있으면 안 줄 수가 없을 것 같긴 해요.
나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이거 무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이걸.
아, 오케이.
무한으로요?
아, 돈 괜찮아요?
그니까
아, 근데
전
이거 거의 뭐.
누나 근데
이걸로 자영업을 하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무한 뷔페로.
자영업을 하려고 했다고요?
무한 리필.
이걸로 자영업을
근데 난 자주 갈 것 같아 와나나님이 이걸로 자영업하면.
나도 자주 할 것 같기는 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사도 돼요?
어, 사? 나도 좋아.
됐나?
무한제공이라 했다.
나도 들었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자, 확인해 주세요.
자.
아니 뭐야 이거 맥심이야?
자, 오늘부터 셀카 가요.
무한제공이었어요.
나, 자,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왜 셀카야!
나 디스코드 방에 오늘부터 셀카 간다.
아니, 그게 왜 셀카야! 아니, 비키니 입어줘요?
아,
자, 그러면은 총 게임 결과 레드팀 2개, 블루팀 4개, 그리고 그린팀이 6개로 그린팀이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6개야.
제가 따로 상품을
와.
<laughs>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이거 초홍 누나 때문에 다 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와나나님 보냈어, 와나나님. 잘생겼다.
아, 아니 죄송한데 옷을 안 벗었잖아요.
아니, 스타킹 겨드랑이 끼워주면 안 돼요?
해야죠.
우와!
야.
지금 아래 입고 있는 게
아!
<laughs>
스타킹일 수도 있어요.
<laughs> 말하는 게 너무
너무 싫어.
자, 좋아요.
웃겨서.
그러면은 우리 컨텐츠, 랜덤박스 컨텐츠 재밌게 즐기셨는지 모르겠지만, 네,
아, 재밌었어요.
아, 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컨텐츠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아, 재밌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구만. 재밌.
고생하셨습니다.
네.